조기원 고향번개, 박주현 명문, 송형채 청석명문, 준우승 남상철 원주 후영, 심상설 계산현대, 우승 김용래 헤, 헤드팀, 백매선 한울팀.
그냥 손만 보여.
다 따로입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자, 삼 위는 삼십에 이십, 오십.
부회장님 이쪽으로 돌으십시오. 센터, 센터, 센터. 네, 네. 됐습니다.
그럼 이게 이제
하나, 둘, 셋. 자, 다시 한 번 더 찍겠습니다. 자, 하나.
사십, 사십, 삼십. 용령은 뭐 이거 많이 가져갈 필요 없어. 내가 가져갈게.
자, 하나, 둘, 셋. 네. 자, 여기 봐주십시오. 자, 하나, 둘, 셋. 다시 한 번 더 찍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